호라이즌 달기지로
Nice. Nice. <laughs> 그 바티스트 가능한 바티스트? 바티스트 젠야타 이 둘 중 하나 이제 팀보 가고 일단.
아, 팀보로 옮깁시다.
일단은 이제 역할들을 해보니까는 잘 돌아가면서 해보는 거니까는.
나는 서브팅 아니 서브딜이 좋아. 제일 재밌어.
일단 처음에 여기서 하다가 거점 뒤로 바로 빠질 거야. 오른쪽 거점 뒤로 빠질 거야. 근데 그 계단 있잖아, 계단. 그 계단 사이에 자리 잡아야 돼. 아, 왼쪽으로 가, 왼쪽. 바스티온 왼쪽으로 가. 예. 오른쪽 이렇게 가리, 이거 보고 싶어요? 이거 보고 싶어요? 이거 보고 싶어요?
제 쪽으로 사람 오면 핑 찍어주세요.
아, 제발. 둠피, 둠피. 잡아, 잡아.
자리야 자리야 자리야. 방금 전에 올라오는 게 자리였어.
응, 나 있다. 아이고.
미친 자리야 저거. 왜 자꾸 여기로 올라와?
가지마, 가지마. 본능을 억제해. 그냥 쏘기만 해.
어, 가만있어. 움직이지 마. 어, 아니.
다리야, 저기 왼쪽에.
와, 편하다.
정크 나왔다, 저거. 다 때려 부시는 거네, 저거.
왼쪽으로 안 갈게요.
나 어디까지 가냐?
어,
거점으로,
어때?
나이스. 안 빠져도 되겠다. 맞아주지 마, 이제 늦게 차게.
살려준배 살려준배.
메카 탔네. 상대방 궁극기 예측하면 좋긴 하거든?
가자.
야 살려줘 살려줘.
레드빛.
어그로 두 명이야 미친 게임.
아, 내려갔다. 어, 디바 있어요.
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.
아,
우와, 잠깐만.
걸렸다.
둠피 잡자, 둠피.
와, 미친. 자리야가 날 너무 봐.
네, 포기.
거점에 둠피 아니야? 디바, 디바, 디바.
일 좀 줬으면 좋겠네. 잠깐.
달려! 이속할게.
힐 밴. 다시 자리 잡아. 사이에 다리 사이.
망했다.
잠깐만. 미친놈들. 아유, 어그로 4명 끌었어요.
바스 궁 있긴 한데. 나이스.
구석으로 먹겠네.
보여주나?
레킹볼.
응.
거점 다시 2층으로 올라오고.
오케이. 전 암살강이나 볼게요. 레킹볼 왼쪽, 레킹볼 왼쪽.
디바 오른쪽 들어갔다.
어쩜?
이속할게요.
둠피야, 디바 보든지 해봐.
둠피도 왼쪽으로 갔음.
저기 거기서 뭐 하는데 여기 혼자 들어왔잖아.
아유.
이속할게. 잡았.
아니, 뒤에 힐러 넣으려고 그랬죠. 근데 오히려 왼쪽으로 빠져서.
아, 뭐야, 안 하지. 아, 나 죽는다. 포기하지 마! 나 한 발 남았어.
아, 뺍시다.
이거 오른쪽 2층으로 와. 아니, 그러니까 오른쪽 1층으로 와요. 오른쪽 1층. 다리 잡아.
디바, 디바, 디바.
아, 맞는다. 일부러 맞는다. 겐지 나왔나? 겐지 나왔네. 좀 더 앞으로 가볼래? 여기로 와봐.
궁 뺐어요.
아, 뭐야, 왜 이렇게 아파? 응.
뭐야 이거 레킹볼.
아이고, 힐이 힐을 못 받았다. 레킹볼을 잡아야 될 것 같은.
오른쪽 아나. 메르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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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르시.
어,
디바컷.
아, 나 죽는다. 잡자 잡자. 나이스.
이 2층으로 햄찌 와요. 아니, 이게 왜 안 죽어? 햄찌 2층?
자폭 쓴 거 받고. 나이스. 정면에 디바. 때렸다 때렸다.
아, 딸피.
똥 싸라라.
아우,
어머,
나 하나 싸봐. 아, 괜히 썼나?
디바 옵니다. 정면.
똥 싸라라.
나이스.
자폭이 있겠다. 쌌나? 그리고 똥 싸라라.
아, 이거 보고 있어. 씨, 이가 왜 안 맞아, 이거. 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 잘했네. 어, 그래, 고마웠다. 타이밍 좋았다. 어.